자, 통치행위에 대해서 우리 일 강에 대해서 우리가 봤고, 그러면 강의로 봐서는 이제 삼 강이 되고요. 이번 시간에 대해서는 사 강에 대해서 우리가 봤죠. 우리나라 이제 통치행위에 대해서 판례를 우리가 봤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헌법재판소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이제, 이제 이론적 근거, 이론적 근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봤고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 헌법재판소에 대해서는 사법자제설의 개념이 있어요. 사법을 자제한다. 그러면 사법심사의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죠. 자제라는 것은. 그러면 헌법재판소에 대해서도 통치행위를 우리가 인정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대통령의 이제 긴급재정 경제명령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이거는 자, 통치에 해당이 해당하지, 해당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정확하게 우리가 분석해 둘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대통령의 긴급재정명령에 대해서 통치행위에 해당해. 그런데 만약에 이 긴급재정명령에 대해서 국민의 기본권의 침해와 직접 관련된 경우는 헌법재판소의 심판 대상이 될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대표적으로 이제 금융실명제 제도에 대해서 실명제 사건과 관련돼서 연결이 돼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금융실명제 사건과 관련돼서 긴급재정명령에 대해서는 명령 자체에 대해서는 사법을 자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긴급재정명령에 따라서 기본권을 침해하면 이때는 헌법재판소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우리 헌법재판소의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행정처분이어야 돼요. 행정처분이 아닌다면, 이 행정처분에 속하지 않는다면 이때는 뭐예요? 자, 속하지 않는다면 헌법재판소의 제소가 불가능, 헌재의 제소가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헌법을 공부할 때 행정처분에 속하느냐 속하지 않느냐 이걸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행정심판에 속하든 뭐 행정심판에 속하지 않는다 그러면 헌재의 대상이 될 수 없고, 여기에 대해서 행정처분에 속한다면 그때는 헌법재판소의 제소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특히 긴급재정명령에 대해서도 여기 자체는 통치행위에 해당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기본권 침해, 여기가 항상 조심을 하라는 거예요. 국민의 기본권 침해와 직접 관련된 경우 이때는 헌법재판소의 심판 대상이 되고 있다. 자, 이번에 사법급 대통령 사면권 행사죠. 사면권 행사는 국가원수의 언사권에 비롯된 것으로 통치 행위성이 인정된다. 널리 인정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사면하고 하나고는 누구 마음이게? 바로 대통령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통치적 통치행위로 보고 있고요. 자, 삼 번에 외국의 국군을, 국군을 파견하는 파병 결정입니다. 이거는 통치행위에 해당한다는 것. 이게 이제 이천사 년에 이제 논란거리가 됐던 것. 특히 우리 자이툰 부대라는 걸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또 하나는 이라크 파병 사건에 대해서는, 이거는 파병 결정에 대해서는 자, 누구? 바로 대통령 재량행위라는 거예요. 즉 통치행위에 해당된다라는 것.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세종시로 가는 바로 뭐의 시행정, 신행정 수도 건설, 그 다음에 수도 이전이 정치적 성격을 가진다 하더라도 여기에요. 요거, 요게 이제 약간 뭐예요? 약간 바운드를 잘 잡아놔야 돼요. 국민의 기본권 침해와 직접적인 관련성이 있는 경우는 바로 헌법재판소의 뭐의 심판 대상이 될 수 있음을 확인해줬고, 그러면 헌법재판소에 대해서는 뭐예요? 일단 자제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법자제설의 경향을 띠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일 번에 대해서 기본권 침해다. 국민의 기본권 침해고, 여기에 대해서도 국민의 기본권 침해와 직접 관련성이 있다면 그때는 사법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 헌법재판소도 약간의 뭐에 대체로 어떤 경향을 띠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사법 자제설의 경향을 띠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통치행위와 관련돼서 그러면 우리 문제를 한번 또 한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문, 책을 보면, 기본서를 보면 여기에 돼 있죠. 자, 그러면 예제 문제로서 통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옳은 거죠. 자, 통치행위는 독일의 판례에 통하여 형성되었다. 독일이 아니라 뭐라고 그랬어요? 바로 처음 출발한 것은 어디예요? 바로 프랑스 국사원부터 출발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프랑스, 그래서 일 번은 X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 통치에 대한 학설로서 논리적으로는 재량행위설에 가장 가깝다. 재량행위설이 아니라 뭐라고 그랬죠? 여기에 대해서 사법자제설이라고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죠. 사법자제설, 자제설에 대해서 가장, 그러면, 그러면 재량행위설에 가장 타당하다. 그러면 요거는 통치행위에 대해서 국민의 뭐 대통령의 권한을 확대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하고 있어요. 그럼 결론적으로 사법자제설, 여기에 대해서 권력분립설에 대해서 우리가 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 대해서는 어떻게 고쳐야 돼? 통치에 대한 학설로서 재량행위설이 아니라 결론적으로 사법자제설을 취하고 있다라는 것. 자, 미국에서는, 미국에서는 대권, 대권이라는 것은 자, 국왕은 제소하지 못한다에 대해서 요거는 미국이 아니라 어디죠? 바로 영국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영국. 자, 국왕은 제소하지 못한다. 대권의 근거를 두고 있어 발달했다. 그래서 미국이 아니라 바로 영국이라는 것. 그건 삼 번에 대해서 틀렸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사 번에 우리 헌법재판소는 대통령의 긴급재정명령에 관한 헌법소원 사건에서 통치행위라 하더라도 헌법소원과 직접 관련되는 헌법재판소의 심판 대상이 된다고 판결되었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통치행위로서 우리 헌법재판소도 사법자제설을 띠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헌법소원사가 아니라 기본권 침해, 국민의 기본권 침해에 대해서 우리가 대상이 된다고 판결했죠. 그래서 우리가 사 번은 결론적으로 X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 헌법재판소는 최근에 일반 사병이라는 다 이라크 일반 이라크 파병 사건, 자이툰 부대 사건은 사법적 판단을 자제함이 타당하는 입장을 취하고 있다. 조금 전에 우리가 했던 거죠. 이라크 부대, 그 다음에 파병 사건. 그럼 대통령의 그러면 국군 파병 사건에 대해서는 바로 헌법재판소의 사법 제한설을 띠고 임으로써 우리가 통치행위로 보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면 정답은 몇 번이 됩니까? 오 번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통치행위가 쉽지가 않아요. 정확하게 우리가 이론을 정립하지 않으면 어디가 뭐예요? 확인하는 걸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통치행위에 대해서 문제 우리가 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판례도 봤고 문제도 한번 봤고요. 그러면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서 우리 몇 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의 구체적인 사례들은 어떤 거 있는가? 자, 그러면 이제 종류를 한번 봐봐요. 국정 전반에 관한 사건, 사건 간의 비상조치라든지, 그 다음에 계엄선포, 국회 해산, 국민투표, 이거는 국정 전반에 대한 상황으로서 통치행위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대해서 통치쟁, 통치행위의 구체적인 사례를 가늠한 국정 전반에 관한 것 다시 한번 숙지하죠. 무슨 조치? 비상조치, 그 다음에 계엄선포, 국회 해산, 국민투표법. 국회에 대한 것은 뭘까요? 국회에 대한 임시국회 소집 통고, 법률안 거부권, 요거는 일종의 구체적인 사례로 볼 수 있고요. 사법권에 대해서는 대표적으로 뭐가 있었다? 아까 바로 사면권이 있었고 대표적으로 복권. 지금 복권 문제로 여러 가지를 다루고 있죠. 지금의 뭐 현황에서 복권 문제 다뤄지는 게 뭐예요? 뭐, 뭐, 뭐 여자분 국회의원의 뭐의 사건이 있죠. 거기에 이제 대표적인 복권, 사법권을 어떻게 복권해 줄 건가. 그래서 사면과 복권은 대통령의 문제라는 것, 즉 통치행위, 즉 통치행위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로 언급될 수 있고요. 자, 애국에 대해서는 애국에 대해서 국가 승인, 자, 조약 체결, 그 다음에 선전포고, 남북회담제의, 이거는 통치행위로 보고 있고요. 자, 행정부 자체에 대한 뭐에 대한 것은 영전수여라든지 국무위원회 임명이라든지 임명, 자, 국회의 자율권에 관한 것, 위원회 자격심사, 징계, 바로 의사. 국무위원이 이제 임명과 관련돼서 특히 이제 검찰총장의 문제가 많이 생기게 되고요. 자, 그러면 국회의 자율권에 관한 것, 위원회 자격심사, 징계, 의사들, 의사, 의사 발언들, 통치행위 제외되는 것, 요거 대통령 국회의원 선거, 그 다음에 비정치적 국무위원회 파면, 이런 것들은 통치에 제외되는 것. 그러면 자기가 어느 정도의 통치쟁의에 대한 통치행위가 약간 어렵다. 그러면 case by case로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몇 개 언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국회 전반에 관한 것, 그럼 탁탁탁탁 나와야 돼요. 국회에 대한 거, 대표적으로 임시소집 통고권, 법률안 거부권, 사법권에 대해서는 대표적으로 사면복권, 애국에 관해서는 국가등인 조약체결, 선전포고, 이렇게 자율적으로 우리가 나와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통치행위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우리가 봤으니까, 그러면 통치행위가 뭐예요? 어떤 대표적인 사례에 대해서 인정하고 있는지 문제를 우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문제와 관련돼서 다음 중 통치행위가 아닌 것 이렇게 나와 있어. 그래서 계엄의 선포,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살펴봤으니까 계엄의 선포, 통치행위 구체적인 사례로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조약의 체결, 통치행위로 우리 구체적인 사례로 볼 수 있고, 선전포고 및 강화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가세처분이라는 것은 이거는 법률적 판단이 우리가 필요하겠죠. 우리 가세처분이라는 것은 함부로 부과할 수 없어요. 우리 세법에서 대표적으로 조세법률주의라는 게 있죠. 아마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가세처분에 대해서는 함부로 통치행위로 인정할 수가 없게 되는 결론이 생기고요. 그럼 통치행위에 대한 대표적인 사례에 대해서 계엄의 선포, 조약의 체결, 선전포고의 강화를 우리가 둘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문제를 풀음으로써 통치행위의 어떤 대체적인 어떤 대충이 아니죠. 정확한 개념을 우리가 숙지할 수 있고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제 또다시 우리가 본다면, 자, 통치행위 구체적인 사례로서 다시 한번 잡아봐요. 국제적 국정 전반에 관한 거. 뭐 생각나요? 바로 나죠. 비상조치. 대표적으로 계엄 선포. 다시 한번 생각해야 돼요. 국회 해산이라든지 국민투표법. 저 국회 뭐라고 써놨어요? 예, 임시 소집 통고, 법률안 거부에 대해서, 사법권에 대해서는 뭐예요? 사면과 복권에 대해서 우리가 들고 있고, 행정부 자체 영정수역, 국무위원회 임명이라든지 국회의 자율권, 의원의 자격심사, 징계심사라는 것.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례를 대변함으로써 우리 요 문제, 예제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풀어 들어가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둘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통치인가 아닌가 다시 한번 그러면 요 문제에 대해서도 뭐예요? 계속 문제가 뭐예요? case by case로 나오기 때문에 문제를 풀다 보면 아, 여기에 대해서 어, 계엄선포, 구체적인 우리 계엄선포에 대해서는 뭐라는 거예요? 바로 국정 전반에 관한 통치행위 대표적인 사례가 되고, 조약의 체결에 대해서는 여기 나와 있죠. 조약의 체결은 여기 애국에 대한 구체적인 통치행위로 보고 있고, 자, 선전포고 및 선전포고 및 강화에 대해서는 어디에 대해 있어요? 바로 애국에 대한 것으로. 그러면 이거는 일종의 무슨 행위로 보고 있다? 통치행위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통치행위인 판례를 받고 우리나라의 구체적인 사례 판례를 받고 거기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의 심판은 어떤 사법 제한설을 취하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어디까지, 그러면 아무리 저 사법심사의 제한설을 더하더라도 국민의 기본권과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한다면 그때는 헌법재판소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걸 확인해 둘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또 하나 통치행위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해 둘 필요가 있다는 것. 그러니까 자, 우리가 이제 그러면 절대적 통치행위와 상대적 통치행위의 제한은 우리가 기준은 사법심사에서 제외되느냐, 사법심사의 대상이 되느냐, 그외의 어떠한 기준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판단의 주체에 대해서 우리가 보자고요. 자, 판단의 주체는 일반에 대해서 통치행위 여부에 대한 판단은 일차적으로 일반 사법심사의 대상에서 되느냐 안 되느냐의 우리가 기준이죠. 그러면 일차적으로 누가 행한다? 바로 사법부가 행해져야 할 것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통치행위로는 기본권의 침해 가능이 뭐가 된다? 축소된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 기본권 침해에 대해서 사법자제설이 헌법재판소에 택하고 있는 거죠. 헌법이라 할지라도 통치행위라도 기본권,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했다면 요거는 사법심사의 대상이 된다라는 거. 그러면 우리 판단의 주체와 관련돼서 사법부가 일차적으로 행한다는 거. 그러면 이때 통치행위라는 기본권 침해 가능성이 뭐가 될 수 있다? 축소가 될 수 있다라는 게 어떤 판단의 주체라는 거예요. 판단의 주체는 그러면 누가? 예, 일차적으로 누가 진다? 사법부가 진다라는 거. 자, 그러면 만약에 통치행위에 대해서 국가배상을 인정하느냐? 만약에 국가배상과 관련돼서 만약에 통치행위라고 그런다면 부정되겠죠, 당연히. 그러면 자, 뭐 국가배상과 관련돼서 부정설이 있어. 국가배상. 여기에서 늘 이야기하는 거 우리가 또 잡아보자고요. 자, 배상이라는 것은 늘 우리가 한번 배상과 보상의 차이점도 우리가 한번 잡고 가야 돼요. 법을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배상은 바로 뭐예요? 배상은 바로 위법행위에 대해서 손해가 발생했을 때, 위법행위에 대해서 손해가 발생했을 때 이때 배상이라고 그래요. 자, 보상에 대해서는 요거는 적법행위에 대해서 손해가 발생했을 때, 손해가 발생했을 때입니다. 손해가 발생했을 때. 그럼 여기 위법행위에 대해서는 우리가 우리 법을 배운 사람은 위법행위라는 것은 그 고의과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배상과 보상의 차이, 이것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우리가 법을 배운 사람이라면 보상과 배상의 차이는 어느 정도 알고 있지만, 그래서 첫 강의 듣는 사람은 배상과 보상의 차이, 그러면 국가가 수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국가를 수용을 했으면 적법이 위법이에요. 적법이죠. 그래서 손실보상법은 있지만 손실배상법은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어떤 분은 배상의 차이점, 배상과 보상의 차이점이 뭐냐 그랬더니 배상은 배, 보상은 보 이러면 안 돼요. 배상은 위법행위, 즉 손해, 고의과실이고요. 적법행위에 대해서 손해가 발생했을 때 그때는 손실보상법이 된다라는 거 우리가 한번 잡아둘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국가구상이 부정되는 그럼 통치행위에 대해서 통치행위 위법성 여부가 사법심사의 대상에서 제외되므로 국가배상 책임을 인정할 수 없다고 보는 것이 바로 통설이다. 그러면 자, 그러면 대통령 통치행위로 봐서 그러면 자, 위법행위가 없다는 소리잖아. 즉 통치행위에 대해서 부정설이니까. 그러면 통치행위에 대해서 위법성 여부가 사법심사에 대해 대상이 되었다라는 것은 위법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때는 국가배상 책임을 인정할 수 없다고 보는 설이 바로 부정설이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 긍정을 한다면, 자, 그러면 통치행위도 국가배상에서 위법성의 문제, 아까 이야기했죠. 위법이라는 것은 무슨 과실, 즉 고의과실이라는 거야. 그러면 위법성의 문제는 통치행위 문제와는 차원이 달리하는 것이므로 국가배상 책임의 요건을 충족하면 배상 책임을 인정할 수 있다는 입장이 바로 긍정설이라는 거야. 그러면 통치행위가 그러면 사법심사의 대상이 제외되면 그때는 부정하겠죠. 통치행위가 사법심사의 대상이 된다면 사법심사의 대상이 곧 위법성이거든. 위법성이거든. 그럼 그때는 긍정설을 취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제한, 그럼 결론은 뭐냐? 제한적으로 긍정하고 있다. 또 양다리 걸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원칙적으로 통치행위라 하더라도 국가배상에 배제할 이유는 없을 것이다. 그러나 누구에게도 일견하여 헌법이나 법률에 위반되는 것으로 명백하게 인정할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그때는 위법행위가 인정된다면 그때는 배상 책임을 인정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명백하게 인정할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는 법원의 심리가 가능하므로 국가배상이 된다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는 제한적 긍정설의 입장이라는 것. 그러면 국가배상과 관련돼서 통치행위도 부정설과 긍정설의 영역에 대해서 어디까지 국가배상을 인정할 건가? 그게 하나의 논점으로 대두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둘 필요가 있어요. 자, 관련 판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한번 봅시다. 관련 판례에 대해서. 자, 오일팔 사건 불기소에 대한 국가배상을 부인한 사례. 여기에 대해서 검사의 불기소 처분이 잘못되었다는 사정만으로서 막 바로 위법행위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없고, 적어도 합리성을 도저히 긍정할 수 없을 정도 불기소처분이 잘못되었다고 볼 수 있는, 자, 무슨 행위가 있을 때? 위법행위가 있을 때 위법행위에 해당된다면 그때는 국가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오일팔 사건 불기소 처분에 대한 국가배상을 부인한 사례로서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이일 판례가 우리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국가배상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으니까 그러면 손실보상은 인정을 할 건가? 그러면 손실보상과 관련돼서는 자, 통치행위는 뭐라고 그랬어요? 사법심사의 대상에서 제외됨으로써 항고소송이 제기되면 원칙적으로 각하된다. 각하라는 것은 뭘까요? 각하라는 것은 거부라는 거야. 거부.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각하가 있고요. 각하. 자, 기, 각하가 있고 인용이라는 게 있고, 자, 기각결정이라는 게 있어요. 기각결정이라는 게. 자, 각하는 뭘까요? 자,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이런 거예요. 자, 문을 뚝뚝뚝뚝 때립니다. 그러면 각하라는 것은 어디, 각하라는 것은 우리가 뭐예요? 각하라는 것은 문도 안 열어주는 거야. 그럼 문전박대가 바로 각하라고 그러면 돼요. 그럼 어디를 문을 두드려야 되는데 법원에다가 똑똑똑 때리면 문도 안 열어줘. 거부 처분이 되는 거예요. 인용이라는 것은 뭘까요? 똑똑똑 열어줬어요. 근데 문을 열어주면서 엄에 입어 살펴주는 게 바로 인용 결정이라는 거고, 자, 기각 결정이라는 것은 뚝뚝뚝 두드렸는데 뭐예요? 문은 일단 열어줬어. 자, 번지수를 잘못 찾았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한다면 그게 기각 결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각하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뭐다? 거부라는 거야. 거부 처분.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손실보상에 대해서는 사법심사의 대상에서 제외된다. 그러면 제외되니까 항고소송이 제기되면 원칙적으로 각하된다라는 거야. 왜? 사법심사의 대상에서 제외되니까. 그럼 거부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통치행위로 인해서 국민에게 특별한 희생이 가해지는 경우, 요거죠. 평등 원칙에 의해서 손실보상이 주어져야 할 것이다. 이런 문제고, 예를 들어 조약 체결 또는 집행위로 인해서 특별한 희생을 당한 경우 이에 해당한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을 해둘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통치로 인한 손실에 대한 보상 규정이 최근 계엄법 제구 조의 이 호에 도입됨으로써 자, 도입되었다라는 것, 즉 비상계엄지역 안에 계엄사령관이 작전상 부득이한 경우에 국민의 재산을 파괴, 파괴, 소외하는 것, 자, 소외한 경우 발생한 손실에 대해서는 정당한 보상을 하도록 규정하였다라는 것, 계엄법 구조 이 호에 우리가 설치하고 있다라는 걸 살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또 우리가 한번 더 살펴본다면 육 번과 관련돼서 가분행위 이론이야. 가분. 가분이라는 것은 나눠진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통치행위로 인한 후속 조치나 통치행위로부터 분리 가능한 행정가능, 분리 가능한 행정작용은 통치행위로 볼 수 없으므로 사법심사의 대상이 될 수 있으며 국가배상 책임도 인정된다는 이론이 바로 가분행위 이론이라는. 애국대사관을 짓기 위한 건축허가에 대한 건축허가 또는 건축허가의 거부는 국제관계로부터 분리할 수 있는 행정작용이다. 행정작용이니까 이때는 사법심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가분행위성의 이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대표적인 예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치행위에 대해서 우리 한번 또 문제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통치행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타당한 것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일 번의 통치행위는 사법적 통제, 그 다음에 정치적 통제로부터 자유롭다. 자유롭지 않죠. 그래서 이 부분이 틀렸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 대해서 대법원은 법원은 대통령 계엄 선포와 당부당을 판단하는 권한을 가진다고 판시하고 있다. 자, 그러면 봐봐요. 헌법재판소는 긴급재정, 경제행정 모든 국가정을 마땅히 헌법에 기속되어 함으로써 통치행위 관념 인정할 수 없다고 한다. 있다고 그러면 요거죠. 자, 이 번에 대해서 우리가 봐야 되겠네요. 대법원은 법원의 대통령 계엄 선포의 당부당을 판단할 권한을 가진다고 판시한 바 있다. 아니죠. 가진다고 할 수가 없겠죠. 자, 삼 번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는 긴급재정, 경제행정 등 모든 국가작용은 마땅히 헌법에 기속되어 함으로써 통치관념, 통치행위 관념을 인정할 수 없다고 하였다. 아니죠. 헌법재판소는 통치관념에 대해서 인정할 수 없다, 없다, 없다가 아니라 뭐예요? 있다라고 우리가 가졌죠. 그러면 일 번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면 통치행위는 사법적 통치에 자유롭다, 자유롭지 않다라는 겁니다. 대법원은 법원은 대통령 계엄 선서와 당부당을 판단을 거린다, 가진다고 판시한다. 판시한 바가 없죠. 대법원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는 여기에 대해서 통치의 관념을 인정할 수 없다, 없다가 아니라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대통령 선거도 통치행위에 속한다. 선거에 대해서는 우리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는 통치의 관념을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헌법재판소는 고도의 정치적 결단에 의해서 행해지는 국가작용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어 여기 나와 있네요. 사법자제로서 국민의 기본권 침해와 직접 관련이 있는 경우 당연히 헌법재판소의 심판 대상이 된다고 판시했죠. 그러면 가장 타당한 것 몇 번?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행정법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대해서 우리 통치행위에 대해서 두 강을 봤어요. 통치행위도 그 기준들이 명확하게 우리가 결정해 놓은 게 좋습니다. 그래서 통치행위에 대해서 뭐 삼 강과 사 강에서 우리가 해놨으니까 다시 한번 그걸 강의를 들음으로써 우리 기본서를 읽어나면서 통치행위에 대한 기본 개념을 정확하게 정립해 두셔야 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